안녕하세요 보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GLC302 쿠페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1년식으로 21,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하이트컬러가 적용된 정기 출구 차량입니다. 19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사무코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스테어링 리모콘과 패드시프트 크루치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 상 주행거리는 21,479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페이지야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